아, 제가 이래서 티어 낮은 데서 탐켄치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거 병신들이야 그냥 진짜.
이 남자는 왜 화가 나 있는 걸까요?
네. 아니 이니시를 너가 궁극기로 해야 우리가, 아니 아까 저렇게 하지. 아, 이럴 줄 알았다. 아, 그냥 다, 썰- 다 차단하고 합시다 그냥. 그러니까 방금 상황이 미드에서 이제 모데카이저가 타워 부셔지기 전에 들어가서 궁극기를 걸고 거기서 나오는 거 애들 대기하고 있는 거 뭐 룰루가 커즈라로 어떻게 해주든 뭐 하든 나왔을 타이밍에 내가 들어가서 뭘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잖아. top은 애들이 또 운영하러 가서 밀어. 우리 팀은 또 미드에서 하염없이 씨에스 오는 거 기다렸다가 먹어야 되거나 뒤늦게 top으로 가 우르르 몰려가서 뭘 해야 되는데 그래도 늦어. 그럼 게임이 또 붕 떠버리지 우리는? 그럼 탐켄치를 어떻게 해? top으로 가서 같이 손해볼 수는 없으니까 bottom으로 가가지고 씨에스를 먹어야 돼. 위에서 좀 더 이상하게 싸우네? 이상하게 싸우는데 이게 좀 약간 이상하게 이기네? 확 이기는 거, 확 이기는, 확 이기는 것도 아니고 확 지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이기고 있어. 어, 어떡해. bottom 계속 먹어야겠지. 그 와중에 와드가 있는 것도 아니야. 씨에스가 있는 것도 아니야. 와드 박으려고 핑 찍어줘도 안 박아줘. 와, 그래놓고 거기에 한타에 없으면 탐켄치 이 새끼 뭐함. 타닥타닥타닥. 와우.